이거 감당할 수 있는 영세한 사업장 아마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사고가 나면은 그냥 회사를 도산시켜버리고 이제 경영 책임자는 이제 감옥에 들어가서 형량을 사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을 거거든요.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은 관리상의 조치다 보니까 제대로 그 안전보건 확보 의무, 그러니까 안전보건 관리 체계를 구축을 하고 이행점검만 제대로 해놓는다라고 하면은 처벌을 실제로 피할 수 있거든요. 안녕하세요. 최승희 노무사입니다. 우리나라는 그 십 년 평균을 보면은 하루에 한 이백팔십 건의 사고가 평균적으로 발생하고 있고, 그리고 한 오 점 팔 명정의 사망자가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 특히 이제 기본적인 안전조치만 취해도 예방할 수 있는 후진국형 사고가 워낙 많이 발생한다는 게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. 여전히 현장에서는 안전의식 자체가 낮다라는 얘기인데요. 뭐 오래전부터 산업재해를 예방을 하기 위해서 산업안전보건법이라는 법이 있기는 했는데, 이 법이 처벌 자체도 좀 미미하게 이루어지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처벌할 때도 현장에 있는 사람들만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어, 회사의 체질을 개선시키는 데는 좀 한계가 있다 비판이 계속되고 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 이천이십이 년도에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이 됐습니다. 일단 중대재해처벌법은 중대재해가 발생하면은 경영 책임자한테 일 년 이상의 징역 혹은 십억 원 이하의 벌금형을 부과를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법인 자체에다가는 오십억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를 할 수가 있어요. 형량 수준 자체도 굉장히 높고요. 그리고 대부분의 법이 몇 년 이하의 징역, 그러니까 상한선을 잡아놓는 거에 비해서 이 법은 하한선을 잡아놓고 있거든요. 기본적으로 굉장히 어마어마한 수준의 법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사고가 나면은 민사상 손해배상에 대한 문제가 큰데요. 원래는 사고 때문에 발생한 실제 손해만큼만 회사가 배상을 해주면 되는데, 이 중대재해처벌법은 손해액의 오 배수까지 인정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실제 손해가 육억이다라고 하면은 육억의 다섯 배, 삼십억까지 손해액으로 인정이 될 수가 있다라는 의미입니다. 한번 생각해보면은 물론 이제 이렇게 처벌 수준이 최대치로 빠질 가능성은 적기는 한데, 한 번의 사고로 개인한테 이제 경영 책임자 개인한테 십억 원, 법인한테 오십억 원, 예컨대 손해배상금 삼십억 원 하면은 사실 한 번의 사고로 구십억 원이라는 금전적인 부담이 부과가 되는 거거든요. 이거 감당할 수 있는 영세한 사업장 아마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사고가 나면은 그냥 회사를 도산시켜버리고 이제 경영 책임자는 이제 감옥에 들어가서 형량을 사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을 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중대재해처벌법 자체가 기업을 경영하는데 굉장히 큰 리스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현장에서 사고가 나면은 무조건 경영 책임자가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처벌을 받느냐? 그건 아니에요. 중처법에서는 안전보건 확보 의무라는 거를 부과를 하고 있는데, 이 안전보건 확보 의무를 제대로 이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처벌을 피하실 수가 있는 구조입니다.
그러면 안전보건 확보 의무가 뭐가 있느냐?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. 이 중에 중요한 거는 일 번이랑 사 번이거든요. 첫 번째, 안전보건관리 체계의 구축과 이행. 그리고 네 번째, 안전보건 관계 법령의 이행에 필요한 관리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결과적으로 우리가 중대재해처벌법에 따른 업무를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. 체계를 구축하는 거 하나, 그리고 반기에 한 번씩 이행 점검을 하는 그 루틴화된 업무 하나, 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, 일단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을 하는 건 뭐냐, 뭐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뭐 사실상 뭐 목표와 경영 방침을 설정하고 조직을 만들고 예산을 편성을 하고 뭐 그리고 여러 가지 매뉴얼을 만들고 이런 사실 관리 영역, 관리상의 조치의 성격이 굉장히 강해요. 그리고 이제 이행점검이라고 하면은 대표적으로 산업안전보건법이 있는데, 이 산업안전보건법을 제대로 이행을 하고 있는지 반기에 한 번씩 점검을 하고 이행이 안 된 게 있으면은 예산과 인력을 투입을 해서 보완을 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드는 걸 의미를 합니다. 사실 그래서 보통 컨설팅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이 일 번에 해당이 되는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을 하는 컨설팅을 받는다라는 성격이 강하고요. 한번 구축을 시작을 해놓고 나면은 외부 기관의 도움을 받는 거는 반기에 한 번씩 점검하는 업무를 지원을 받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사실 중대재해가 발생하면은 산업안전보건법에서 처벌은 거의 피하는 게 거의 불가능해요. 그런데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은 관리상의 조치다 보니까 제대로 이- 그 안전보건 확보 의무, 그러니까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을 하고 이행점검만 제대로 해놓는다라고 하면은 처벌을 실제로 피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산업안전 업무를 왜 해야 되느냐, 어차피 처벌을 산업법상 처벌을 못 피하는데 왜 해야 되느냐, 이 생각에 대해서 중대재해처벌법은 피할 수 있다. 더 높은 수준의 형량을 부과하고 있는 중처법은 피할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평상시에 안전관리를 제대로 해야 된다. 물론 다른 것보다 안전관리를 해서 인명피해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안전관리를 해야겠죠. 그런데 사실 영세한 업체에서는 시스템, 체계라는 거 갖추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. 사실 뭐 내부적으로 인사 시스템도 제대로 안 갖춰져 있는 회사가 대부분일 텐데 어떻게 안전에 대한 시스템까지 갖추냐, 이런 어려움을 호소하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아요. 실제로 어려운 게 현실이고요. 그래서 정부에서는 오십 인 미만 사업체를 대상으로 해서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하는 업무에 대한 지원을 많이 하고 있어요. 자체적으로 내부 인력과 예산을 가지고서 이제 체계를 구축을 하는 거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어려움이 있으시다라고 하면은 안전보건관리 체계에 대한 정부 지원 사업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중대재해처벌법은 업종과 관계없이 다 적용이 되고요. 그리고 사고뿐만 아니라 경우에 따라서 질병에 대해서도 중대재해처벌법이 인정이 될 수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산업안전 자체가 큰 이슈를 부각이 되지 않는 회사도 반드시 준비를 하셔야 되거든요. 일단은 아무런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 사고가 나버리면 하나도 대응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대신에 일단 준비만 해놓으신다라고 하면은 꽤나 좋은 수준의 대응을 하실 수가 있으니 한 번은 점검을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
오늘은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 살펴봤는데요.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